안녕하세요. 즐거운 아침입니다. 오늘은 이 학년 일 반이 책을 소개하는 시간인데요. 저희가 소개해드릴 책은 김호연 작가님의 장편소설 불편한 편의점입니다.
이 책은 서울역에서 노숙 중인 노숙자 독고씨가 어떤 지갑을 주웠는데요. 그 지갑을 잃어버린 낯선 부인의 안부를 걱정하는 그런 독고씨를 향한 손길을 내미는 편의점의 사장이자 그 지갑의 주인 염여사.
모두가 외면하는 사이 도움의 손길을 받아 야간 알바를 시작하게 되는 독고씨. 독고씨가 들어오자마자 편의점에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.
그럼 이제부터 어느 날 서울역에서 살던 사내가 야간 알바로 들어오면서 편의점에 일어나는 신선한 변화의 바람을 들으러 가볼까요?
오선숙, 그녀에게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남자가 셋이 있었다. 첫째는 남편. 삼십 년을 같이 살아오면서도 이 남자의 내일은 전혀 예측을 할 수 없었다. 안정적인 중소기업을 박차고 나와 가게를 열었다가 가게와 나, 그리고 아들까지 내버려두고 가출해버린. 그리고 지금은 생사도 알 수 없는 사람.
두 번째는 아들. 어느 날 나가버린 남편의 빈자리를 열심히 채우며 키웠던 아들. 외아들을 홀로 키우느라 애지중지했건만 역시 피는 못 속이나 나이가 들어갈수록 남편의 모습을 닮아가는 아들. 대학교를 졸업하고 잘 나가는 대기업에 취직했을 때 남편과 다를 거라고 생각했지만 갑자기 퇴사를 내고 주식과 영화에 빠져버렸다.
마지막으로는 한 달 전부터 편의점 야간 알바라면서 등장한 미련 곰탱이 독고씨. 그가 노숙자였다는 사실에 더 기가 막히지만 편의점을 유지하려면 야간 알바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뭐라고 하지 못했다.
이해 불가한 아들과 남편만으로도 충분히 곤란한데 노숙자가 편의점 알바를?
아, 머리 아파.
선숙이 말을 끝내자 기다렸다는 듯이 손님이 들어왔다.
어서 오세요.
손님은 청소년이었는데 가출 청소년인 것 같다.
소녀는 삼각김밥 두 개를 집더니 계산대로 오고선 삼각김밥 한 개만 내밀어 말했다.
계산해주세요.
오 여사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소년의 발을 꽉 잡고 말했다.
내놔! 훔친 거!
뭐 하시는 거예요? 그 나요.
너 물건 훔쳤잖아. 내가 모를 줄 알았어?
아이씨, 짜증나게.
소년이 함숭 같은 말을 내뱉으며 점퍼 안으로 손을 넣었다. 그리고 훔쳤던 삼각김밥을 선숙의 얼굴에다가 힘껏 던졌다.
선숙이 당황해 팔을 놨다. 그리고 소녀는 편의점을 나가려는데 문 앞에 덩치가 곰 같은 사람이 소녀 팔을 잡았다. 독고씨였다. 독고씨는 익숙한 듯 소년을 대신해 사과하고 돈을 내주었다. 그로부터 한 달 후 선숙은 독고씨를 보고 아들을 떠올렸다. 노숙자가 이제 말도 많이 더듬지 않고 건실한 사회인인데 그에 반해 내 아들은 방콕에 게임 중독인 사회에서 이탈의 패배자. 자꾸 그런 생각만 떠올라 선숙은 결국 울음에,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다.
속상할 땐 옥수수, 옥수수 수염차 좋아요.
독고씨, 내 말 좀 들어봐요. 멀쩡한 대기업 놔두고 주식이니 영화 제작이니 다 도박 같은 거 아닌가요? 대체 우리 아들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죠?
그, 그게 아직 젊잖아요.
이제 서른이라고요. 서른. 인간 글씨도 못하는 서른 살 백수나 다름없다고요.
그런데 아들이랑 이야기를 해봤어요?
아휴, 그 자식 내 말 따위 듣지도 않아요. 이젠 아들은 날 무시하고 피해요. 집에선 게임만 하고요.
아들 말을 먼저 들어보세요. 지금 보니까 아들이 마, 말을 안 듣는다고만 하는데 선숙 씨도 아들 말을 안 듣는 것 같아요.
뭐라고요?
그, 이거
독고씨가 대뜸 무언가를 카운터에 내려놓았다. 삼각김밥 투 플러스 원 세트였다. 의아한 표정으로 바라보는 선숙에게 독고씨가 이를 드러내며 웃었다.
아들 갖다 줘요.
아들이요? 왜?
아까 그 소년하고 저하고 아는 사이인데 그 아이가 이렇게 말했어요.
아저씨, 그거 아세요? 게임할 땐 삼각김밥이 제일 좋더라고요. <laughs>
어, 그러니까 그 아들 게임할 때 편지랑 같이 줘요.
혹시 여러분은 나 전달법에 대해 아시나요? 나 전달법은 내 기분을 천천히 상대에게 말하고 상대의 말을 들어주며 서로의 기분을 알고 화해하는 것입니다.
친구랑 싸웠는데 아직 화해를 못하신 분들, 작은 선물과 함께 편지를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럼 지금까지 아침 독서였습니다.